Biohazard container.
자, 이렇게 일렬로 세워두고.
아니 근데 지가 GTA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?
그니까.
OpFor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호호.
아 근데 아까 히바나 1라운드 때 못 쏘인 거 좀 충격적이었다. 씨.
그럴 수 있지. 맞아.
근데 너무 어이가 없었음.
나 다 씀.
Down to 5 seconds.
나가달라고.
OpFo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이거 아니야?
채팅하고 있었음.
그 인싸.
그 새끼.
그 인싸 뭐라.
힘포하는 호구. 나보고 그탄 존나 방해하는데. 나보고 그탄 전공새끼래.
그래서 어쩌라고.
몰라?
친구가 그랬다라.
알바이 거 있나?
여기 있어, 있어, 여기 있어.
응.
간다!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말 잘 듣노.
무서움. 뭐하노?
글라즈 있겠지?
있을걸?
테스트 해볼게.
야, 여기 방패인데? 방패다.
3층에 있다.
글라즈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Deploying welcome mat.
몽살 뭐야?
내려온다, 조심해라.
블리츠.
야야야, 글라즈, 글라즈, 글라즈.
블리츠, 블리츠.
뭐야, 그럼 블리츠에 몽타뉴에 <laughs> 글라즈야?
글라즈 어디 있는데?
글라즈 몰라?
나
그지?
글라즈 맞나? 아닌 것 같은데? Holy shit.
기다려.
나 heal 좀.
어. 너도 heal 주고 싶은데 내가 글로 갈 수 있을까?
아니, 씨발.
수술할까?
키워드 저 병신놈.
아, 야, 나. 자칼, 자칼, 자칼.
자, 알?
칼? 바지 칼? 아! 이 개새.
아니! 야, 진짜 이만큼 남았어.
얘들 와.
진짜 손톱만큼 남았어.
오케이, 누구? 누구, 누구, 누구?
자갈, 자갈.
오케이.
Someone is trapped here.
아, shit the fuck.
씨발. 어이가 없, 진짜. 말도 안 되게 적게 남았다.
You have been exposed.
뭐, 총알 없어. 놀래라.
지 분신 보고 놀래라.
Identity has been compromised.
야.
오, 부상, 부상.
죽여, 죽여, 죽여. 그냥 쏴, 그냥 쏴! 아니. 이게 뭔 상황이냐? 잠깐 튀었다.
살린 것 같은데? 어, 튀었다.
빼라, 빼라, 그냥. 빼라, 보지 마라. 뭐 뛰는데? 위에서 뛰네, 위에서.
3초 남았어.
일로 온 것 같다.
그냥 뽀개자.
예.
25초 남았어.
아, 피 없다.
글로 안 올걸?
그런가?
15 seconds. 10 seconds to go.
오호!
잘자.
1 OpFor remaining.
가라.
OpFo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개꿀.
노렸노.
아, 늘었다. 야, 스키마.